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옥상에서요, 여러분들께 새로운 군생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요, 방우리 다육에서 품어온 다육들인데, 이번에도 노숙을 시켜갖고 <laughs> 색깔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 정말 많이 소개가 됐습니다. 그 중에서 몇 가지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옥상에서 키워보려고요. 제가 좋아하는 거, 그리고 착한 다육들은 <laughs> 이렇게 데리고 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데요. 오늘 방우리 다육에서 소개됐던 다육들, 가성비 좋고 빛깔 예쁘고, 그 다음에 노숙을 이제부터 막 본격적으로 3월 중순부터 시키셔가지고, 애들 빛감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만 사장님께서 준비를 해주셨고, 또 가격도 조정을 해주셔가지고 가격도 <laughs> 정말 싸게 소개가 됐는데, 여러분들 보신 분들, 이제 득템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거 참고적으로 제가 옥상에서 이렇게 혼자 조용히 키울 수도 있는데 보여드리는 거는 또 농원에서 소개하는 것과 집에 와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다르기 때문에 제가 <laughs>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먼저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메이젠 골드인데 엄청 굳혀놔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통통하고 짧아졌어요. 제가 합식하려고 두 개를 갖고 왔는데 요거 합식하면 이제 더 풍성하게 소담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메이젠 골드였어요, 이번에. 근데 이게 이렇게 작아 보여도 작아요. 사실 이게 빨간 포트에 들어있기 때문에 크진 않거든요. 크진 않은데 이것이 목대를 제가 보여드리면 여기다 놓고 보여드릴까? <laughs> 가운데다 잘 안 보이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놓고 여기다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흙을 털으려고요. 흙을 바로 이렇게 털어서 바로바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 몸으로 해서 이렇게 긴 목대는 아니에요. 사실 이것이 처음에는 이제 얼굴도 좀 달궈지기 전에는 컸겠죠. 컸는데 목대가 이렇게 보시면 한 몸이에요. 한 몸. 군생으로 해서 이렇게 얼굴 많죠. 이렇게 작고 귀여운 거 좋아하시면 이거 사시면 더 좋으신데, 요게 하나에 6,000원에 판매됐던 거예요. 하나에, 한 포트에. 근데 두 포트에 합식하시라고 해서 이번에 사장님께서 10,000원에, <laughs> 두 포트 10,000원에 주셨거든요. 보시면 요것도 이제 두 개니까 일단 털어볼게요. 바로바로 털어서 확인, 뿌리 확인. 요렇게 다 한 몸 군생.
싹 털어가지고 분갈이 해야 되니까 어차피 이렇게 터는 거예요. 빨리 이렇게 해놔야 제가 분갈이를 미루지 않아요. 바로바로 해야 돼. 네, 포트째로 놔두니까 자꾸 미루더라고요. 막 힘들고 피곤하면 자꾸 다음에 해야지, 다음에 해야지 막 그래서 분갈이 차리기도 하고 빨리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심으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개 합쳐서 예쁘죠. 이제 목대 길지 않으니까 그렇게 롱분에 심지 않아도 돼요. 화분을 여기 있는 게 있나? 바로 보이는 게 없네. <laughs> 작은 화분이 안 보이네요. 이것도 분갈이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다 하고, 매직잼 골드는 두 포트에 10,000원에 소개가 됐고, 그 다음에 요거는 아르케인이에요. 아르케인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laughs> 사이즈가. 요거는 이게 얼마였더라? 7,000원, 7,000원에 소개를 했던 사이즈도 너무 좋고, 또 이렇게 뽑아서 보여드리면, 오, 이건 물을 주셨다. 물을 주셨어. 이거는 주셔가지고 촉촉해요. 이런 거 좀 말려서 해도 돼요. 근데 요새 계절이 좋으니까 그냥 하셔도 돼. 뿌리가 굉장히 굵은 꽃뿌리가 있어요. 이렇게. 저는 이 굵은 뿌리는 안 잘라요. 잔뿌리만 제거를 해주시면 해주거든요. 와, 물을 주셨네. 이거는 촉촉하네. 말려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아리케인. 오, 좋죠? 이쁘죠? 7,000원에 <laughs> 들어가실 수 있어요. 요거, 그 다음에 이거는 룬데리 군생이었는데, 요거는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이거는 9,000원이었거든요. 아이고, 원래 10,000원에 어떡해. 안 나온다. 다쳐. 이렇게 살살살 털으면서 꺼내야 돼. 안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또 한 몸이죠. 이렇게. 우와, 귀엽다. 하엽이 이렇게 목질화가 다 됐네. 귀엽죠? 이렇게 한 몸. 하엽을 다 떼고 핀셋으로 굵은 목대가 안에 있어요. 목대가 있고, 이런 거 떨어지는 건 떼면 돼요. 이런 꽃대 같은 거 다 제거를 해주시고, 꽃대 지금 자른 자국이 있거든요. 이렇게 한 몸입니다. 요거 룬데리. 요거 룬데리가 지금 군생인데 지금 보라색으로 다 나오고 있어요. 목질화가 되는 가운데 굵은 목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비포럼. 요거 미인아이인데 꽃대를 막 올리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시면 꽃이 <laughs> 이렇게 펴지고 있어요. 핑크빛의 빛감이죠. 요것도 아이고 8cm 풀분인데 이거는 8,000원. 완전 묵둥이에요, 묵둥이. 오, 됐다. 이것도 다 분갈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흙을 다 털어내요. 그러니까 포장을 이제 사장님께서 그 분채로 하지 않고 여기 방울이 다육도 뽑아서 이렇게 보내드려요. 휴지에 싸가지고 신문지랑 그렇게 해갖고 지금 좋으니까 바로 이제 분갈이 하셔도 좋지만 좀 말렸다가 하셔도 돼요. 뿌리 좋죠? 인삼뿌리 같이 생겼네. 목대는 엄청 굵고, 목대도 굵고 좋죠. 미인 동글동글 <laughs> 오비퍼럼이에요. 미인 종류. 이미 목질화가 다 돼 있어서 이대로 심으셔서 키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예, 파이어필라 뿌리 보여주니까 <laughs> 재밌지 않아요? <laughs> 얘는 물을 좀 먹이셨네요. 또 얘는 촉촉해. 그러니까 물 고픈 아이들은 사장님께서 골라서 주고, 그렇지 않은 아이, 미인 종류 아이들, 저 오비포럼 같은 경우는 물을 마디게 해주면서 키워야 되거든요. 입장이 동글동글하고 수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은 물을 좀 안 주신 것 같고, 요런 아이들 좀 마른 아이들은 주신 것 같아요. 얘도 뿌리 좋다. 이렇게 건강해요. <laughs> 이거는 얼마였냐면 이거 5,000원이에요. 5,000원. 사이즈도 좋은데 5,000원 가성비 좋죠. 사이즈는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데리고 왔어요. 좋아서. <laughs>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좋아서. 와, 이거 바구니 하나 가득 차네. 벌써 흙 다 나왔고 한 바구니 채웠네요, 흙을. 그 다음에 멕시코 폴데시스. 멕시코 폴데시스. 요거는 14,000원이었는데 이거 완전히 보시면 이렇게 보라색의 라인과 함께 지금 하엽이 노랗게 되어 색깔이 나왔잖아요. 이 지금 하엽이 아니라 이제 곧 하엽이 될 건데, 이 아이 이제 지금 상토가 엄청 많이 지금 보니까 심어진 게 상초가 정말 많이 들어있는 흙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이제 성장이 된 거죠. 여기서 이제 집에 와서 분갈이를 하면 우리는 이제 굳혀야 되니까 다 이게 전용토로 심잖아요. 키우기 위해서보다는 우리는 이제 짱짱하게 짧고 땅땅하게 <laughs> 키우는 목적이 가장 클 거예요. 그리고 이쁜 빛감을 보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사이즈가 크면 만약에 애들이 이제 사이즈가 이보다 더 커져서 성장을 하게 되면 빛감이 아무래도 덜 나오겠죠. 다육이는 그래요. 성장을 하는 그 동안에는 색깔 안 내줍니다. 안 보여줍니다. 성장을 잠시 멈추고 물이 마른, 물이 없어, 물이 고파. 그러면 그때 이제 빛감 내주고 또 물 먹여주면 또 빛감이 살짝 빠지기도 하고 그래요. 어우, 사이즈 좋아요. 요게 14,000원이었죠? 한모 군생 14,000원에 방울이 다육. 요 멕시코 폴데시스입니다. 튼실합니다. 요거 뿌리 뽑아봤고, 그 다음에 루비킨이라고 이렇게 젤리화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핑크색으로 바뀌더라고요. 군생이에요. 요거는 13,000원. 그냥 이 아이는 물을 안 주셨어요. 요거는 분리가 된다. 이거는 한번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뽑아봐야 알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분리가 됐다 그래서 다른 아이도 다 분리가 되냐? 그건 아니에요. 사장님이 이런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 얘기를 여러분께 해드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100% 확인이 안 되니까 확인을 못할 경우에는 아마 그냥 보내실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 리얼이죠, 리얼. 이렇게 이대로 보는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요거 따로 심어도 돼요. 따로 심어서 키워도 돼요. 크잖아요, 사이즈가. 자구도 정말 많이 나와요. 같이 심어도 되고 따로 심어도 되고. 따로 심어볼까 저는? 그럼 두 개가 나오는 거잖아요. 더 좋지 않아요? 따로 심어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렇게 따로 심으면 얘가 더 잘 클지 얘가 더 잘 클지 각각 다를 거예요. 루비키는 이렇게 저한테 온 것은 이렇게 분리가 됐어요. 근데 여러분께 가는 것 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말간, 원종 말간 색깔 너무 이뻐요. 요거는 13,000원. 루비킨도 13,000원이었어요. 그죠? 요거는 완전 색깔 진짜 이쁘다. 좀 반짝반짝 펄감이 장난 아니게 <laughs> 이쁘네요. 요것도 이렇게 분리를 해보면 색깔 이뻐. 얘는 한 몸, 얘는 붙어있어. 이런 경우가 있다니까요. 와, 뿌리 좋아요. 뿌리가 이렇게 좋아. 이렇게 하엽 제거해서 분갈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잘 하셔야 돼요. 이러다가 우리 받아갖고 막 잘못해갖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 그럼 밑에 보면 뿌리가 한 몸이었어. 근데 우리는 각몸인 줄 알고 이렇게 뛰어요. <laughs> 근데 한 몸이야. 저 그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는 뛰지 마시고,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같이 심으면 돼요. 뿌리만 이만큼만 잘라주시고. 말간입니다. 이거 13,000원. 색깔 너무 이쁘다. <gasps> 반짝반짝 빛이 나네요. 여기 겉에 입장은 젤리가 다 됐어요. <laughs> 이쁘죠? 색깔 너무 이쁘다 이거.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올리브도 있었어요. 올리브 분재처럼 솔방울이처럼 생긴 거 이거거든요. 요거는 <laughs> 이렇게 해서 목질화가 다 된 군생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흙 다 털어요. 이런 경우는 완전 나무죠? 나무 솔방울처럼 빨갛게 이렇게 얼굴이 많은 올리브가 많이 없을 거예요. 한 두 개, 두 개 정도 이렇게 붙은 아이들이 있는데 요게 12,000원인가 그랬어요. 한번 군생으로. 요거 이제 키우시다 보면 커팅으로 다 이렇게 자구가 나왔네요. 올리브입니다. 요것도 롱분에 조금 살짝 롱분 거기다 심어주면 솔방울처럼 얘 합식을 해볼까요? 저 올리브 하나 있는데 걔랑 합식해 봐야 되겠다. <laughs> 합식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거 제스타. 제스타는 요게 15,000원이었는데 어이구 흙이 가득 찼네. 요거를 이렇게 한 몸. 얼굴이 되게 많았어요. 그죠? 제스타 얼굴 많은 아이 많이 없어. 작은 아이들 많이 소개해드렸어요. 3,000원에 있는 그런 아이들이랑 이렇게 굳은 아이는 별로 없었는데 여기는 얼굴이 이렇게 많이 있으면서 붙여져 있죠. 실뿌리가 막 나오고 있네. 실뿌리가 나오고 있어. 이제 뿌리 나오려고 했는데 건드렸으니 <laughs> 이제 한참 있는데 이제 뒤에 나오겠죠? 해되고 이렇게 군생입니다. 제스타 좋아요. 사이즈가 좋아. <laughs> 제스타 군생 차라도 이쁘죠. 제스타는 8개 해갖고 분갈이 하면 될 것 같아. 요거는 15,000원에 소개가 됐습니다. 제스타. 나중에 색깔이 이제 진하게 여기 보시면 보랏빛 뒤에 잎장 색깔 보이시죠? 요거처럼 진하게 가운데부터 물이 들어요. 와, 요거 놀 데가 이미 꽉 차가지고 놀 데가 없네. <laughs> 이렇게 놔야겠다. 또 치우고, 와, 흙이 두 바구니가 나왔어요. 흙이. 이제 요거를 분갈이를 할 거예요. 이렇게 다 분리를 했습니다. 요거 분갈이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분갈이 해가지고 올게요. 이거가 합식하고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개, 10개 정도 되나 봐요. 분갈이 해가지고 오겠습니다. 분갈이 하는 거 보여달라고 하시는데 분갈이 하는 거는 다 똑같아서 제가 따로는 안 보여드리는데, 여기다가 이제 먼저 배수층 깔고 그 다음에 배합토 놓고 위에 복토 하고 그게 끝이에요. <laughs> 그게 분갈이 하는 것은 그게 끝이고요. 요거 레티지아, 아니 매직젠골드구나. 그거 합식하는 것만 잠깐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혼자 다 해서 올게요.
자, 메시젠골드 준비했어요. 여기다가 심어보려고 제가 쓰던 화분이에요. 여기다가 저는 숨돌을 배수축으로 깔아줘요. 작은 화분에는 그 배수도리가 너무 크니까 숨돌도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 좀 약간 빡빡하게 좀 심어보려고요. 메시젠 골드예요. 이거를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넣어서 넣으면 돼요. 근데 하엽이 제거가 안 됐다. 아이고 <laughs> 하엽을 떼고 깨끗하게 말끔하게 털었죠? 어디 갔어요? <laughs> 여기 말끔하게 털었죠? <laughs> 엉뚱한 데를 비춰드리고 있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모아서 심으면 돼요. 이렇게 배충부터 넣고 이렇게 잡아서 두 개를 한꺼번에 잡아요. 그래서 수형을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눌렀어요. 이렇게 해서 풍성하게 심어줍니다. 자, 목대가 그리 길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목대가 길으면 입구가 좁은 그런 화분을 했겠지만 지금은 얘 아이는 목대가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좀 입구가 넓은 화분을 선택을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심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복토, 이제 화산석, 복토, 화산석으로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도 슉 이렇게, 여기도 네, 이렇게 다 됐어요. 어디가 <laughs> 다 됐어요. <laughs> 어디다 화면을 안 맞추고 이렇게 한 거예요. 다 됐습니다. 요게 합식 끝. 끝이에요. 합식 끝. 그 다음에 다른 거 뭐 할게. 미인 종류 하나 해볼까요? 미인? 요거 오비포럼 해볼게요. 자, 이거 해볼게요. 오비포럼 미인 종류 아이 <laughs> 화분 갖고 왔어요. 여기다가도 그 깔망을 깔고, 이거 행복한 꽃그릇 화분이죠. 깔망을 깔고 숨숨이를 여기다가 조금만 채워줘요. 얘는 물을 싫어하기 때문에 숨숨이를 좀 많이 다른 것보다 좀 높게 배수층을 깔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얘를 정면으로 맞춰요. 꽃은 이뻐서 제가 <laughs> 안 따주는 거예요. 꽃 보려고. 이렇게 하면 만들구나. 이제 취향대로 중앙을 취향대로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면 돼요. 이렇게. 뿌리 부분이 안 보이게 전용토를 넣어주는 거예요. 뿌리 부분이 안 보이게 쏙 묻히게 하게. 됐다. 또 보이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여기도 복토를 해주는 거예요. 복토 해줄게요. 화산석으로 제가 준비된 게 지금 화산석이 없어서 블랙 화산석 이걸로 이렇게 채워주는 거예요. 꾹꾹 눌러주면 얘들이 고정이 되니까 이렇게 눌러줘도 좋아요. 이렇게 해서 사이사이 이렇게 해서 뒤로 해서 좀 들어가게끔 이렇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됐죠? 완성했습니다. 요거는 오비포럼, 요거는 매직잼 골드. <laughs> 두 개 금방 했죠? 분갈이 나머지도 해가지고 올게요. 자, 분갈이 다 했습니다. <laughs> 제가 처음에 매직잼 골드랑 뭐를 보여드렸더라? 오비포럼 보여드렸잖아요. 요거 이제 그대로 이렇게 심었고, 나머지는 얘 분리됐었잖아요. 얘가 분리돼서 두 개로 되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로 나눠 심었어요. 이쁘죠? <laughs> 조그맣게 두 개가 됐어요. 하나가. <laughs> 이렇게 해서 루비키는 이제 노랗게 물들어지면 이쁘거든요. 이것도 잘 키워볼 거고요. 그 다음에 룬데리는 이제 이렇게 낮은 분에, 룬데리 여러분 물 싫어해요. 먼지가 많이 껴서 물을 뿌려줬고요. 물을 되게 싫어합니다. 물 관리 잘 해주셔야 되고, 요거는 이제 실내에다 저는 둘 거예요. 다. 룬데리도 이렇게 심어봤고요. 좀 룬데리는 제가 마사 성분을 마사를 더 높였어요. 물을 싫어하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키워볼 거고, 그 다음에 매직잼 골드는 보여드렸고, 얘는 원종 말간인데 한 몸이에요. 한 몸. 한 몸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긴 화분에 이렇게 심어봤어요. 행복한 꽃그릇이죠, 이거 다. 요거는 이제 행복추, 입춘추, 단추라는 그 화분인데 여기다가 아르케인 사이즈가 딱 맞고, 그 다음에 얘는 멕시칸 폴덴시스인데 얘는 이제 작아지는 것을 감안해서 아주 화분에 딱 맞게 심었습니다. <laughs> 이것도 심어봤고, 그 다음에 파이어필라도 이렇게 행복추 화분에 이렇게 심어서 키울 거고요. 그 다음에 제스타 군생, 이렇게 긴 롱분, 이것도 행복추죠. 행복추, 입춘추. 네, 목대가 기니까 이런 거 좀 롱분에 심어봤어요. 그리고 이거 올리브인데 합식했어요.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어서 두 개, 세 개 얼굴, 이쪽 부분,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은 합식한 거고, 이쪽은 이제 원래 있던 거고. 그래서 이렇게 올리브에 긴 롱분에 이렇게 심어서 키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분갈이 또 완성했습니다. <laughs> 뿌리까지 다 보여드리고, 또 언박싱으로 해갖고 이제 방울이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 다 보여드렸고, 분갈이까지 다 했네요. 한 번에 세 개를 해결했네요. 한 방에 세 개를 <laughs> 세 가지를 확인했습니다. 한 번에 세 가지 확인했어요. 끝났죠. <laughs> 그래서 시간은 얼마, 지금 영상 시간은 얼마 안 되지만 요거 분갈이까지 하느라고 1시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화분도 또 골라야 돼요. 그래서 오늘 소식은 이번 시간은 요거 방울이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 군생들 뿌리 확인 및 분갈이까지 해가지고 다 보여드렸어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